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업이야기 방주현입니다.
동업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가 현직 4년차 동업입니다. 다 4년차 동업인이죠. 근데 이제 뭐 좀 4년차 동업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웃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어떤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동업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뭐 나름 동업 4년차인데 사실 저희 부모님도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야, 너네는 그래도 참 정말 이거 잘 지낸다. 정말 뭐 친구처럼 잘 지낸다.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세요. 너희 부모님도 그러시지 않냐?
맞아요. 근데 저희 어머니는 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첫째 아들이라고.
저희는 진짜 가족 경조사도 서로 챙기는데, 그러니까 되게 정말 친하고 가족처럼 지내거든요.
<laughs>
가족처럼이 아니라 진짜 가족으로 지내요.
가족이에요. 예.
가족으로 지내는데 좀 사실 저희랑 비슷한 시기에 시작을 했거나 아니면 저희보다 조금 전, 조금 후 시작한 동업하신 분들이 다 깨졌어요.
<laughs> 네.
싹 다 깨졌어요. 근데 이제 그 동업을 저희가 이렇게 하면서 저희는 되게 사이좋게 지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사이좋게 동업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동업을 한 지 4년이 됐는데 저희가 그래도 이때까지 한 번도 감정적으로 싸워본 적이 없거든요.
그건 맞지.
네. 근데 저희가 좀 특수한 케이스인 건 맞아요. 저희가 보통 이제 좀 거리를 좀 두는 동업이 좀 많은데 저희가 좀 특수 케이스임에도 불구하고 좀 그래도 이걸 어떻게 유지시켰나 한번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제일 당연한 말이죠. 돈 관계가 확실해야 됩니다. 돈이 이제 얼마나 쥐어있던 간에 상대방을 서로 신뢰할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제일 많이 깨지는 게 돈 때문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하지 그게.
중요하지.
그래서 돈적으로 이제 좀 그런 확신을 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됩니다. 말로도 물론 그렇게 하고, 저희가 매장에 돈이 한 200만 원 가까이도 있었던, 그러니까 현금으로 200만 원까지 막 그 금고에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저희는 근데 서로 그거에 대해서 전혀 그런 불신이 없어요.
맞아, 맞아. 먼지 쌓여 있습니다. 먼지 쌓여 있어. <laughs> 아무도 안 건드려가지고 먼지가 쌓여 있어요.
아, 좀 입금 좀 해. 입금을 너무하네.
<laughs> 저는 사람을 믿기 때문에.
아, 귀찮아서 그런 거지. <laughs> 귀찮아서.
돈 관계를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조금 이게 좀 모순적인 말일 수도 있는데, 저희가 돈을 벌기 위해서 동업을 하지만 둘 다 사실 돈에 대한 욕심이 그렇게 큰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좀 특수한 케이스일 수도 있는데, 만약 이제 좀 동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뭐 요런 금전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확실히 해야 되냐라고 한다면 뭐 서로의 어느 정도의 좀 공용된 룰 같은 걸 정해놓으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뭐 이런 걸 해봐라 라고 좀 해드리기가 뭐한데, 어찌됐든 서로의 이제 합의를 통해서 룰을 정하셔가지고 자금적으로 확실하게 관리를 한다라는 측면이면 동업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데 한 가지의 방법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리고 만약에 이 사람을 믿기로 하셨다 그러면은 의심을 하지 마십시오.
의심하면 피곤해져.
그건 자기부터가 신뢰를 먼저 깨는 겁니다. 그리고 사소한 걸로도 거짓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어쨌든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거기 때문에 큰 건 또 당연히 하면 안 되지만 작은 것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야지 신뢰를, 그런 신의를 유지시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업무 강도나 업무 양에 관한 건데요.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동업은 업무의 양이 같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서로가 불만이 없고 그런 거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도 있는데 가끔 돈만 투자하고 업무는 한쪽에서 하는 방식이 있어요. 그건 저희는 동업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런 건 투자라고 말하는 거고, 네, 주식이랑 같은 거예요.
주식이랑 같은 겁니다.
그거는. <laughs> 그건 동업이 아닙니다. 업무의 양은 이제 객관화 시킬 수는 없지만 서로가 이제 대화를 해서 내가 이 일을 하면 넌 이 일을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업무의 양을 꼭 맞추는 게 동업 유지에 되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업무 강도 같은 경우가 사실 이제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좀 업무가 10이라고 따지면 저랑 같이 동업하는 이 친구가 5를 하고 내가 5를 할게. 근데 이제 막상 실질적으로 보면 아, 내가 왠지 6한 것 같고 아니면 이 친구가 괜히 6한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분명히 들 때가 있거든요.
그렇지.
동업하다 보면.
그렇지.
근데 그거를 이제 세 번째 이런 방법에 대해서도 연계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좀 세 번째, 이거 세 번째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자존심 너무 부리지 말고 수용할 줄 아는 거에는 확실히 수용할 줄 아는 그런 면모를 가지셔야 됩니다. 동업하시는 두 분 다.
그렇지.
예를 들어 6하고 4처럼 보일 수도 있고 6하고 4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반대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거는 사실 서로 업무에 대한 존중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지.
왜냐면 그만큼 믿는 거고 신뢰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 영상을 찍는 것 자체가 신뢰감을 바탕으로 동업을 조성해라 라는 말을 단지 이 방법을 몇 개를 알려주면서 얘기를 하려는 것 같아요.
그렇지.
사실 저희 둘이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은 사실 가장 좋은 거는 무조건 신뢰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러려면 무조건 존중을 해줘야 됩니다.
맞아.
이 사람 의견 존중해주고 이 사람도 저의 의견을 존중을 해주고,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렇지.
어디 가족한테는 사실 자존심 안 부리시잖아요. 와이프 아니면 뭐 여자친구분한테 자존심 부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부릴 사람이 있고 안 부릴 사람이 있는 거지. 사회 나가서 자존심 부리는 겁니다. 우리의 직원이 모욕됐거나 우리의 뭐 가치가 좀 안 이렇게 평가 절하됐거나 그럴 때 자존심 부리면 되고요. 같은 팀, 우리 같은 사람, 우리 같은 가족한테 굳이 자존심 부릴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서로 목표점이 같기 때문에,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 친구랑 저랑은 목표점이 같아요. 오른쪽으로 가면 빨리 가냐 왼쪽으로 가면 빨리 가냐, 요 차이입니다. 요 차이. 요 차이인데 그 중에서 굳이 뭘 내가 맞네 왼쪽이 맞네 오른쪽이 맞네 이런 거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의견을 들을 건 들으시고, 뭐 전에도 말씀드렸던 제 모토입니다. 확실히 끌고 가실 거 아니면 확실히 따라가세요. 그게 맞는 겁니다.
그렇지.
그게 무조건 동업을 할 수 있는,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법입니다.
그렇지.
네 번째 방법은 뭐 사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같은 말이에요. 동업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 결혼인 것처럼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혼한 거랑 동업한 거는 똑같은 겁니다.
근데 뭐 요즘에 그렇죠. 결혼하면 이렇게 이혼하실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결혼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서로 존중하고 서로 이렇게 해준다.
음.
뭐 너무 당연한 말이죠.
음.
너무 당연한 말인데 이게 답니다. 결과적으로.
근데 뭐 이 얘기를 하면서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 동업을 처음에 시작하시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거나 뭔 얘기를 했을 때 미안하단 말을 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처음에 시작을 하면은 그렇게 되기가 힘든데 나중에 이게 시간이 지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미안하다는 말은 그래도 어렵지만 그래도 좀 편히 나오는 편인데 고맙다는 말이 나오기가 되게 힘듭니다. 덕분이다.
남자들이니까.
남자니까.
맞아.
여자애도 그럴걸?
아, 그럴 수 있지.
그렇죠.
사람과 사람끼리는 좀 그럴 수 있어.
자존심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의견을 해서 이런 자존심이 아니고 막 이런 사소한 거에 다 자존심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감정 표현을 좀 이렇게 많이 해주시는 것도 동업을 잘 유지시키는 그거 뭐냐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뭐 쌓이신 게 있거나 뭐 아니면은 뭐 풀어야 될 게 있으시면은 바로바로 얘기해 주시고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뒤끝 부리지 않고.
이거는 뭐 이제 동업에 따라 다를 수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해요.
맞아요. 예.
말을 진짜 뭐 하루 붙어 있으면 한 5시간 합니다.
너무 많이 해. 너무 많이 해. <laughs> 너무 많이 해.
아, 그 말만으로만. 그 말 왔다 갔다 하는 거로만 5시간 합니다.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뭐 이런 쉬는 시간 제외하고 담배 피는 시간 제외하고 말로만 한 5시간 할 거예요.
그렇지.
말로만. 그러니까 가면은 가끔 목이 쉬어 있어요. 집 가면.
아, 그렇지. 아.
<laughs> 그러니까 좀 저희는 사실 얘기를 서로 많이 하는 게 되게 좋게 순작용하고 있는 거?
순상하지.
순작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떤 다른 친구 동업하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오히려 좀 의견을 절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아, 그래?
맞아. 근데 난 내 친구도 그 얘기했어. 동업했던 애도.
뭐 그거는 알아서 잘 맞춰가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동업이란 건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정답이란 건 사실은 없어요.
그렇지.
이거에 대해서 뭐 저희가 어떻게 어떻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도 없지만 저희의 경험에 빗대어서 저희는 이러니까 지금도 사이좋게 지내고 있고 가족처럼 지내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어찌됐든 이 방법을 설명드린 겁니다.
음. 음. 아,
오늘은 그래서 이제 저희가 동업을 좀 이렇게 길게 좀 사이좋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저희가 이 영상을 좀 자신 있게 찍은 이유는 뭐냐면 주위에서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해요. 야, 너희는 진짜 사이좋게 잘 지낸다.
맞아, 맞아. 아, 맞아.
너희는 진짜 사이가 좋다.
응.
무슨 뭐 형제 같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듣거든요.
맞아. 어.
그러니까 좀 다른 데서도 보면은 진짜 막 친구 같고, 저희는 진짜 친구처럼 지내거든요.
어. 맞아요. 예.
친구처럼 지내고 가족처럼 지내고 그러다 보니까 좀 되게 많이 신기하고 저희 뭐 동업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좀 그 외에 비해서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린 것 같기는 해요.
어. 어. 맞아요. 예.
이거 동업 유지에 대해서.
예.
어찌됐든 근데 이제 동업 유지를 할 수 있는 좀 기분 좋게 사이좋게 그렇게 할 수 있는 비법은 무조건 상호 존중과 신뢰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찌됐든 동업이 되게 저희는 좋은 게 한 9.5 정도 됐던 것 같아요. 100 중에 99 정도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부러워해요. 동업을 지금 계속 유지시키고 있는 것 자체를. 많이 부러워합니다.
그러니까 동업을 사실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해볼 거면 정말 믿을 만한 사람하고 그리고 정말 후회 없을 사람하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예. 네. 그렇지.
뭐 오늘도 이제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긴 영상이지만 잘 봐주셨을 텐데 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만약 이제 동업이나 뭐 사업에 관련된 이런 궁금증 같은 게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빠르고 친절하게 그리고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laughs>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아무튼 오늘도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
바이.
바이.